우리만 아는 그런 거 있잖아. 오래된 사이잖아. 난 네 편이야. 우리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는 절대 무적의 teammate 영불스. 어둠이 찾아와도 파란 빛으로 밝혀줄게. 약속. 저도 제 목소리로 밝혀드릴게요. 이제 오면 어쩌잔 말이야. 영탁만 그리는 맘 따라오시오. 아 잠깐만, 이게 내 마음이 아니잖아. 이제 오면 어쩌잔 말이오. 영탁만 그리는 맘 따라오시오. <laughs> 네가 원하는 그 길, 영불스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절대 두렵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사막도 푸른 바다가 돼. 기가 막힌. 감사합니다. 그 너머에 그 너머를 향해 영탁과 평생 함께할게. 영탁, 너로 인해 온 세상이 브라이트. 감사합니다. 영불스로 인해 나의 세상이 브라이트. 너로 인해 유일한 의미가 되어가 더 많은 그 모든 순간에. 나도 그래요.
영불스로 인해 유일한 의미가 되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꿈을 이룬 영탁과 함께하니 모든 순간이 짜릿짜릿해. 꿈을 이루게 해준 영불스와 함께하니 모든 순간이 짜릿짜릿해. 영탁 and 블루스 이분하게 평생 가자. 콜. 영탁이는 어떤 내일을 꿈꾸며 걸어갈까? To be continued. 뭐지? 내일 답이 온다는 거예요? 영탁이는 어떤 내일을 꿈꾸며 걸어갈까? To be continued. 오케이. To be continued. I got it. 그래. 그게 뭐든. 어제 연장선상 맞죠? 네. 역시 내가 맞았군. 영불스는 너의 모든 꿈을 응원해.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모든 순간에 서로를 빛나게 하는 영탁 and 블루스. 밝게 빛나시어 우리를 비춰주시길 바랍니다. 파란 하늘과 푸른 바다가 영원히 너를 품어줄게.
마음껏 뛰어들겠습니다. 윤슬 같은 찬란한 영탁의 빛, 우주의 별빛 강처럼 끝없이 반짝인다. 야, 윤슬이란 단어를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음, 어떻게 이렇게 예쁜 단어를. 윤슬이 그거잖아요. 물, 물에 이렇게 반짝이는 잔, 잔향빛, 그죠? 음, 음. 윤슬 같은 찬란한 영불스의 빛, 우주의 별빛 바다처럼 끝없이 반짝인다. 영탁과 함께하는 푸른 빛의 여정. 우리가 함께 꾸는 꿈은 영원히 이어진다. To be continued. 영원히 이어지는 것도 맞고, 우리는 이미 이어져 있어요.